안녕하세요. 분당청솔학원 전략담임 곽호현입니다. 오늘은 한양대 ERICA 2023학년도 정시 주요사항 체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5가지 살펴볼 텐데요. 하나하나 화면을 보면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능 성적 반영 방법인데 변화는 없습니다. 25, 30, 20, 25. 보험계리학과만 25, 35, 20, 20. 이렇게 반영 비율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자연 1, 자연 2 이렇게 자연 계열을 둘로 나눠서 자연 2에 속하는 건축학 전공, 교통물류, 산업경영, 컴퓨터, ICT 융합학부 이 해당 모집 단위는 확률 통계와 사회탐구 응시자도 지원 가능하도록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단지 이제 미적분 기하 선택자들에게 10% 가산점이 있다는 점은 참고로 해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영어 환산점수표를 보시면 4등급까지 100점 만점에 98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3, 4등급 때도 얼마든지 지원하는데 무리가 없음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한국사 가산점은 4등급까지 또 만점을 10점 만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영어에 취약함을 보이는 친구들이 적극적으로 ERICA 지원하는 데에 생각을 하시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동점자 처리 기준입니다. 이것은 표를 한번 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정시 주요 특징인데, 자, 건축학부는 건축학 전공, 건축공학 전공 이렇게 분할 모집을 하게 되었고, 이제 명칭만 바뀌었습니다. 소프트웨어가 컴퓨터, 응용수학이 수리 데이터 사이언스, 분자생명과학이 의학생명과학 이렇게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교직이수 가능한 학과들은 참고로 기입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국방정보공학과에 관심 있는 학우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변화된 점이 있다면 1단계 수능 100인데 4배수로 변경된 것과 수능 최저 기준이 3합 10으로, 3합 9에서 3합 10으로 완화됐다는 점 참고할 만하고요. 전년도 입결과 작년 지원 현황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읽어보시고요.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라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참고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수시로만 인원을 이제 모집을 하는데 이제 미충원 인원이 발생됐을 시에는 다군에서 선발한다 이래 돼 있고요. 그냥 삭종 선발입니다. 그런데 이제 3년 6학기 과정이라서 일반적인 학부는 아니죠. 일하면서 뭐 공부하는 이런 것이라서 이것은 그냥 무턱대고 지원할 게 아니라 충분히 고려를 하시고 나서 지원을 하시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시고요.
자, 입시 결과를 분석했는데요. 표를 함께 보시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연계열인데, 자, 건축학부는 이렇게 합쳐서 모집을 하다가 학부 모집하다가 건축학 전공, 건축공학 전공으로 나눠 모집한다라는 것을 표로 드러낸 거고요. 이렇게 명칭이 바뀐 것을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연두색 표시된 것은 최초 모집 인원의 변화가 있는 것입니다. 3명 늘었고 1명씩 늘었고, 예, 보이시죠? 자, 빨간 박스 보시면요. 수시에서 정시로 넘어온 인원이 많이 줄었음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올해는 어떻게 될지 또 주목될 만한 부분이고, 평균 백분위 성적 변화를 보시면 이렇게 좀 향상된 곳이 있는 반면에, 상향된 곳이 있는 반면에 이제 하락한 곳도 있고 미미한 데도 있고, 그래서 모집 단위별로 좀 상이합니다. 그래서 올해 지원할 때도 유념을 해서 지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예비번호, 충원 인원 또한 많이 돌지 않은 과도 있는 반면에 늘은 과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모집 단위별로 좀 상이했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문과대학입니다. 국제부나 언론정보, 경상대학 이렇게 있는데, 자, 언론정보랑 경상대학을 보시면 충원 인원이 예년에 비해 좀 늘었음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올해가 어떻게 될지 또 주목이 될 만한 부분이고, 최초 모집 인원의 변화는 아예 없고요. 자, 수시에서 정시로 넘어온 인원 또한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작년에. 이것도 좀 특기할 만했고요. 평균 백분위 성적은 통합수능에서의 수학의 영향으로서 좀 많이 내려앉았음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합격 사례 보면서 한양대 에리카식으로 어떻게 점수가 계산되는지를 좀 볼 텐데요. 자, 872.29를 환산받아서 추가 합격된 사례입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은 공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하나하나 볼 텐데요. 자, 타 대학과 다르게 한양대 에리카는 최고점을 나눕니다. 200점 만점을 나누는 게 아니라 최고점을 나누기 때문에 작년 국어의 최고점인 149점, 작년 수학의 최고점인 147점을 본인 점수를 나눈 다음에 영역별 만점에 이제 곱하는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 자, 탐구 또한 변환 표준 점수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학교에서 변환 점수 표가 나오면 거기에 대입해서 이제 써야 되는데, 자, 이 학생의 경우 물리는 61점, 지구과학은 97점입니다. 그래서 물리에서는 약간 이득을 받고요. 0.5점. 지구과학에서는 좀 손해를 받습니다. 대략 2, 3점 정도. 네, 그래서 계산식에 의해서 이와 같은 환산 점수를 받았고 거기에 한국사 가산점까지 더하니 이 점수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지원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이렇게 한번 실어봤습니다.
예, 이상으로 한양대 ERICA 정시 주요사항 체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